Format Factory는 무료 프로그램으로 영상을 비롯해서 오디오, 또 이미지, 문서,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이 도구 세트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에 제일 먼저 해줘야 할 일이, 자, 출력 폴더하고 옵션이 있는데, 옵션에서 사용자가 지정해서 만들어진 영상이나 또 오디오 이미지들을 어디에 출력할 것인지를 정해줘야 됩니다. 자, 위쪽에 메뉴바에서 옵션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출력 폴더 오른쪽에 변경을 클릭을 한 다음에 어디에 출력할 것인지 출력할 폴더를 사용자가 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임시를 만들어 놓고, 자, 이곳에 출력을 하도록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사용자가 출력할 폴더를 지정을 했다 하더라도 소스 파일 저장 폴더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지정한 폴더가 아니고 사용자가 불러들인 소스 파일이 있는 폴더에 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은 편리한 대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 변환 후에 컴퓨터를 종료할 것인지 아니면은 출력 폴더 열기를 할 것인지 중에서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물론 두 개를 다 선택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출력 폴더 열기를 클릭을 해서 이 항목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자, 지유아이 사운드는 완료, 끝났다는 내용을 음악으로 알려주고, 에러가 발생했을 적에 역시 에러 알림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끝났을 적에 뒤쪽에 보면은 트레일러 최소화가 있고 최신 버전 점검이 있는데, 최신 버전 점검은 바로 사용하기보다는 조금 지난 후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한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두 개의 항목은 체크를 해제합니다. 자, 아래쪽에 고급이 있는데, 자, 사용하는 렌더링 그래픽 카드를 어떤 걸로 사용할 것인지 지정하는 항목인데 자동으로 체크를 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엠피포도 기본값으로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 그 다음에 폴더에서 오른 마우스를 클릭할 적에 Format Factory 메뉴가 어, 추가되게 할 것인지 항목을 체크하는 항목인데 별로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 항목은 어, 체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 다시 전체 끝나고 나서 자막 글꼴이 있는데 자막을 선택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여러 폰트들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이곳에서 사용할 폰트를 선택을 하면 되겠고, 자, 아래쪽에 또 이미지가 있는데 이미지는 품질을 어떻게 할 것인지 지정해 주는 항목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어, 제이피지나 웹픽처의 품질도 최대로, 어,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적용을 클릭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은 옵션에서 나오게 되고, 자, 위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엠펙 포도 있고, 엠펙 포는, 음, 최근에는 거의 대부분의 동영상이 기본으로 많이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엠펙 포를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엔케이브이는 블루레이 디스크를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파일 포맷을 말합니다. 어, 동영상 포맷이라기보다는 컨테이너 형태의 동영상 포맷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아이에프는, 음, 화질이 좀 떨어지고 크기가 작더라도, 어, 자체적인, 음, 움직임, 자체적인 애니메이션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파일 포맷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웹 무비라 해서 최근에 자주 사용되어지는데 개방형 고화질 영상 압축 형식 포맷이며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비디오와 함께 사용됩니다. 구글의 후원으로 개발되었다고 알려져 있는 그러한 파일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에이브이아이, 또 에프엘브이, 또 맥킨토시형 동영상 포맷인 엠오브이로 설정을 할 수 있고, 또 모바일 장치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 휴대폰의 기본 영상 포맷을 지정을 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모바일 장치 호환도 아래쪽에 보면 여러 형태들이 쭉 있는데, 최근에는, 음, 모바일 휴대폰의 기능이 좋아져서 그냥 피씨에서 보는 천팔십의 엠펙 포로 출력을 해도, 어, 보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 병합 클립은 여러 개의 영상을 불러서 한 개의 영상으로 출력하는데, 또 출력할 적에 그냥 출력하는 것이 아니고 필요한 구간만을 사용자가 in out으로 지정해서, 어, 각각의 출력하는 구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멀티플렉스도 비디오 병합 클립하고 큰 차이는 없는데, 에, 멀티플렉스는 사운드까지, 영상이 없는 일반적인 사운드까지도 포함해서 출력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르기 기능은, 음, 일반적으로 크롭이라고 해서 특정한 영역을 사용자가 지정하는 그러한 기능인데, 동영상에서도 역시 사용자가 뭐 사 대 삼을 십육 대 구로 변환해서 출력하고자 할 적에 특정한 영역을 사 대 삼 영역에서 십육 대 구로 변환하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First Clip은 한 개의 클립을 불러들여서 원하는 구간을 in out점으로 잡아서 batch 클립을 만들어서 한 개의 파일 중에서 필요한 구간만을 선택해서 어, 클립을 만들고 또 두 번째 필요한 구간을 선택해서 또 하나의 클립을 만들고 하는 식으로 해서 컷 편집하듯이 편집해서 출력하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특정한 영역을 선택해서 지워주는 워터마크 삭제 기능이라든지 screen record, 즉 화면을 캡처하는 기능, 그 다음에 사용자가 지정한 영상을 보여주는 플레이어 기능들이 있습니다.